지금 차별금지법이 그죠? 난, 난립니다. 차별금지법 때문에 그죠? 차별금지법을 알면은 반대합니다. 모르면은 찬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알려야 됩니다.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도 알려야 됩니다. 그죠? 자, 대한민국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는 것이 앞으로 기독교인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특별히 주의 종들이 알아서 백성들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그걸 안 가르치고 모르니까 계속 우리가 같이 교회를 다니면서 지금 충돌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죠? 예. 특별히 학교에서 가르치는 성소수자 사상교육이 학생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주의 종들이 좀 제대로 알고 성도들에게 제대로 가르쳐야 합니다. 아멘. 자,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되면 성소수자와 관련한 성경의 가르침을 나눌 수가 없습니다. 성소수자들이 부정적으로 느낄 수 있는 발언을 저희들이 할 수가 없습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어서 동성애는 죄다라고 하면 형벌금과 법정구속을 받게 됩니다. 종교차별이 되기에 범법행위가 되어서 성경도 불법 출판물이 됩니다. 이래가 되겠습니까? 그야말로 기독교는 초토화가 되고 맙니다. 그래서 지금 주의 종들은 다른 거 뭐 무슨 프로그램 해갖고 뭐 찡그랄 때가 아닙니다. 그죠? 지금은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온 교회에 이 지금 아무것도 없네요. 보니까 온 교회 지금 칠대 반죽으로 갖다 붙여놔야 됩니다. 그죠? 그렇게 해가지고 성도들이 보면서 아이고 이 차별금지법 이런 기가 아이고 무서운 기네 알려야 되게 이래야 되겠는데 가만 보니까 뭐 그런 게 하나도 종이 쪼가리 한 장도 안 붙어있고 그죠?
네.
이래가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차별금지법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아멘.
네.
생존의 문제인데 이 생존의 문제에 대해서 말도 입도 하나 뻥끗 안 하고 조종아리 하나 하나도 안 붙어있고 플랜카드 하나도 안 붙어있고 이래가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죠?
네.
차별금지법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제발 좀 깨닫고 우리 주의 종들이 그리고 성도들에게 제대로 가르치기 위해서 전국 교회들 지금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교회들이 지금요 다른 거 신경 쓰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통과되어 버리면 목사님들을 아니 위에서 강대상에서 복음을 전할 수 없는데 안 그렇습니까? 그죠? 자, 이런 한국교회에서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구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요 자유정의 이 유튜브가 전부 다 오늘 앉아 계신 분들은 좀 이따가 꺼내가 전부 좋아요 누르시고 각자의 카톡방에 참 공유 좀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이런 방송들이 계속 많이 퍼져나가야 됩니다. 아멘.
아멘.
예, 기도 제목 올려드리겠습니다. 교회들이 제발 좀 깨어 일어나 지금 이 영적 전시체제인 것과 자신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군사임을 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안에 만연한 기복주의, 물질주의, 세속주의, 권위주의 시기와 다툼을 끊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의 모든 주의 종들과 성도들이 제발 지금은 좀 자다가 깰 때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대적하고 기독교 교육과 문화와 질서를 와해하려는 사상과 이념과 논리들이 스스로 분열하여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교육, 가정, 종교의 영역에서 차별금지법, 동성애 합법화, 이슬람 확산, 이단 세력 확산의 위기 상황을 절감하고 제발 좀 침묵하지 않고 한 목소리를 내며 진리를 지키는 거룩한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내 하나님 아버지, 자유대한민국의 한국교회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위기 속에 있는 한국교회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교회들이 제발 좀 깨어 일어나 지금 이 영적 전시 체제인 것과 자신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군사임을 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한국교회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되어버렸습니까? 한국교회 안에 만연한 기복주의, 물질주의, 세속주의, 권위주의, 시기와 다툼을 끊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의 모든 주의 종들과 성도들에게 제발 지금은 자다가 깰 됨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제발 좀 자다가 깰 됨을 깨달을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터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를 대적하고 기독교 교육과 문화와 질서를 와해하려는 이 사상과 이념과 논리들이 스스로 분열하여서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스로 분열하여 무너질지어다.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교육, 가정, 종교의 모든 영역 가운데 차별금지법, 동성애 합법화, 이슬람 확산, 이단 세력 확산의 위기 상황을 절감하고 제발 침묵하지 않고 한 목소리를 내며 진리를 지키는 거룩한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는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한국교회를 살려주시옵소서. 주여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주의 종들에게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제발 그들에게 지금은 어떤 때인지를 깨달을 수 있도록 아버지 영안을 열어주시고 영분별력을 더하여 주시고 영집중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살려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주의 종들을 살려 주옵소서. 한국교회 주의 종들에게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국교회 주의 종들을 깨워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주의 종들을 깨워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제발 좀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집은 아버지 영적, 영적 전시, 전시체제입니다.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한국교회에서 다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의 모든 교회가 삶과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정의롭고 사랑이 많은지를 증명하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영로교회가 많은 수의 교인들과 크고 화려한 건물에서 나오는 맘몬의 힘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는 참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교회가 창조주이신 하나님, 역사를 주재하시는 하나님, 자유를 누리도록 민주제도를 주신 하나님이심을 가르쳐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청소년들을 일으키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교회를 속히 깨워 주시옵소서. 지금 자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성경의 가치를 무너뜨리는 동성애와 성문란을 조장을 주도하고 가정과 교회를 해체하려는 이 네오막시즘의 공격에 대적하며 살아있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한국교회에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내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의 모든 교회가 삶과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정의롭고 사랑이 많은지를 증명할 수 있도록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붙들어 주시고 한국교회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수영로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수영로교회가 많은 수의 교인들과 크고 화려한 건물에서 나오는 이 맘몬의 힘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하나님께서 주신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는 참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교회가 창조주이신 하나님, 역사를, 역사를 주재하시는 하나님, 또한 자유를 누리도록 민주제도를 주신 하나님이심을 가르치게 하여 주옵소서. 가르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청소년들을 일으키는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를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교회를 속히 깨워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들이여 깨어 일어날지어다. 한국교회에 속히 깨어 일어날지어다. 아버지, 우리들의 교회를 속히 깨우셔서 성경의 가치를 무너뜨리는 이 동성애와 성문란 조장을 주도하며 가정과 교회를 해체하는 이 네오막시즘의 공격에 아버지 대적하는 살아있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살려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가운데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의 집.